안녕하세요. 김달쟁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시간입니다. 오늘 십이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그 미술계 소식이 이백 번을 넘어서 이백이 회째 시간입니다. 오늘 그 기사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석간 헤럴드 경제는 이한빛 기자가 쓰는 이한빛의 미술 현장은 지난주에 있었던 미술품 상속세 토론회의 이야기를 실었습니다. 미술품 상속세 물납제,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있다. 문화부 전문가 토론회 열고 도입 본격 논의, 유명작가 타계, 문화재단 상속세마다 이슈다. 진위 여부, 가치평가 등 공신력 확보가 관건. 발제로 나선 김소영 한미회계법인 회계사, 미술품 범, 범위를 명시하고 국민 향후가치 규정이 필요하다. 이런, 어, 또 다른 시각에서 이거를 이렇게 심도 있게, 에, 현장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옆에 사이드 기사는 그 리만 머피에서 열리는 전시회인데요. 쌍딸 조폐 개인전, 격변의 십 대, 그림딸을 보는 엄마의 시선. 어, 밑에는 또 윤상윤 개인전을, 어, 다루었습니다. 오른손으로 전통 회화, 왼손은 즉흥 드로잉. 어, 성수동에 있는 아틀리에 악기에서 열리는 전시입니다. 오늘 아침 이데일리의 오현주 기자는 국립현대미술관의 올해의작가상 이공이공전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기사를 실었습니다. 어설픈 구성, 따로 노는 작품, 대한민국 대표 작가전이 아쉽다. 이슬기 전통문살 민요서 영감 얻은 설치품, 김민의 로켓폭탄 기념비 등 독특한 구조물, 정윤성 섹스돌 중국 공장 노동 현장 영상을 제작, 정희승 예술가들의 삶과 고민을 사진에 담았다. 아, 이 전시가 후원금 지원, 영상 제작 등 혜택, 특전이 최고인데 어설픈 콘텐츠 숨어버린 작가 정신 해서 어, 이래저래 미술관이 유일하게 내려, 내세우는 한 줄 동시대 미학적 사회적 이슈를 다루는 에서조차 올해는 온전한 점수를 받기 어렵게 됐다. 파격 아니면 공감이라도 있었으면 좋, 좋으련만 어느 쪽도 뜨질 않았다. 작가보단 미술관이다. 이런 내용이고요. 밑에는 그 문화재하고 관련돼서 그 조선의 유물들은 어디서 타향살이 됐을까? 한국 유물 판매 중심 일 위 유만악기상에 일본 조선인 도굴군과 합세 유물을 도굴, 정확한 문화재 반출량 형, 향방이 파악이 안 됐다. 이거는 그 김은비 기자가 썼습니다. 그 저녁 석간인데요. 그 경주에서 또 그 발굴 그 내용입니다. 문화일보는 어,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가 이천십삼 년부터 경주 쪽샘지구 신라고분 사십오 회에서 대한 발굴 조사 결과를 칠 일 발표했다. 천오백 년 전 바둑 즐겼던 신라공주일까? 경주 왕족 여성 무덤에서 바둑돌 이백여 점 첫 출토. 장재성 기자입니다. 어, 같은 그런 내용인데요. 헤럴드 경제는 고분이 에스유브이 경주 쪽샘지구에서 유물 대량 출토. 전시하고 관련된 기사입니다. 한겨레 신문 노영석 기자는 국립전주박물관 특별전 견원 전시를 다루고 있는데요. 비감 어린 유물들 잊혀진 후백제를 증언하다. 후백제 사십사 년 유물로 최초 재조명, 연대기별 배치 폄하된 실체 부각, 경주 무진고성, 전주 동고산성 등 견원이 활동한 지역 실물 사료를 전시한다. 국민일보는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거꾸로 정신으로 육십여 년 예술론 원로작가 이승택 회고전. 성윤옥 기자입니다. 서울신문은 팝 아티스트 아트놈 개인전 잃었던 동심이 찾아왔다. 웃음 잃은 당신을 위해서. 강남 예화랑에서 열리고 있죠. 뉴시스는 이번에 그 예술의 전당에서 대규모로 열리게 되는 그 블록버스터 전시죠. 소녀 소녀 팔십육 세 할머니 화가 로즈 와일리 그림 한국에 왔다. 칠십오 세의 데뷔, 칠십육 세의 가디안 신진작가로 유명세. 세계 삼 대 갤러리 데이비드 지원어 전속작가 등극. 연세 들어서 새로운 작가로 등단해서 세계적인 인기, 세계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할머니, 할머니 화가입니다. 한국경제는 그 리안 갤러리에서 열리는 백남준 전시하고요. 한남동의 갤러리 박, 어, 과거에 그 박영덕 화랑했었죠. 그 두 개의 전시를 비디오 아트 거장 백남준의 해와 판화를 두 거리에서 만난다. 서화동 기자가 썼습니다. 매일경제 전지현 기자는 그 학고재에서 열리고 있는 김종훈 도자전 한없이 깊은 흑빛 조선 찻사발서 되살리다. 동아일보는 삼성출판사 삼십 주년 특별전 저자 서명본 금서 등 희귀자료를 한눈에. 조선일보 오피니언란 조용원의 살롱 천이백칠십사는 서예의 효능에 대해서 썼습니다. 지금 그 인사동 백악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마하 선주선 선생의 서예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서울신문 오피니언란에는 근대 광고 엿보기, 일본 제품 상품에 쓰인 상평 통보, 이번 지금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세한도 전시가 열리고 있죠. 거기와 관련돼서 추사 세한도 기증한 손창근 씨가 금관 훈장을 받았다. 그래서 이번에 문화재청에서 발표한 훈장 수여자들을 이렇게 소개했는데요. 이 내용은 많은 신문에서 다루었습니다. 한국일보는 한글 점자 훈맹정음 유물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이 된다. 조선일보는 한컴 변상준 윤디자인 편석군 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훈민정음 옛 자모 되살려 글자 백육십삼만 개 만들었죠. 훈민정음 새로쓰기 글꼴 개발. 도착한 미술잡지입니다. 아트인컬처 십이월호가 도착을 했는데요. 이번 특집은 해와 변하고 있는가? 오늘의 해와 혼종의 원더랜드, 아티스트로는 박래현 생명의 울림, 핫 이슈로는 부산 비엔날레와 강주 강원, 강원 키즈 트리엔날을 다루었고요. 어, 월드 나오는 베스트 해외 전시 열두 개를 다루었습니다. 표지가 어, 우양 박래현 선생님의 그림이죠. 월간민화 십이월호는 일 년 동안 결산 이공이공 민화계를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주요 이슈와 또 민화 전시, 월간, 연간 민화 전시 모음, 또 공모전에 대한 이야기, 민화 결산입니다. 삼성문화재단에서 나오는 문화와 나, 이번 호에는 어, 국립현대미술관에서도 전시를 가졌던 사진작가 이정진 씨를 앞에 이렇게 다루었고요. 또 우리 사회적인 열풍이죠. 토로트 토로트 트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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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자여 그 음악을 멈추지 말아요. 도착한 도록입니다. 어, 경기도 미술관은 끝난 전시죠. 우리와 당신들, 이 한국 작가와 또 이 중국 작가들의 어떤 그 교류전인데요. 그 도록이 나왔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평안 어느 봄날의 기억, 평양감사 향연도 두툼하게 이렇게 책이 나왔습니다. 이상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세요.